엄청 깨끗하다. 와, 진짜 어쩜 이래? 야, 대박. 와.
너무 마음에 들고요. 처음에 저희가 이사 온 것처럼 다시 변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인터넷에 후기도 많이 봤고, 근데 이제 올나노가 후기가 너무 좋았고, 사장님하고 상담을 했는데 사장님이 상담도 너무 잘해주시고 너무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올나노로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
카페 같은데 맘카페를 후기를 보다 보니까 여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검색 여러 번 해보다가 상담 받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만족하고 주방이 새 집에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아기가 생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올나노를 선택한 게 된 게 그 와이프가 선택.